오늘의 one point 레슨은 후위스탭 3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우선 첫 번째, 러닝 스텝. 러닝 스텝은 내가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또는 내가 멀리 뛸 때, 이럴 때 하는 스텝인데요. 간단해요. 오른발을 빼고, 오른발은 빼서 길목을 열어주는 거예요. 길목을 열어주고 왼발, 오른발, 왼발 들고 점프 스윙. 하나, 둘, 셋. 다시 오른발 길목 열어주고 왼발, 오른발 점프 스윙. 하나, 둘, 셋. 다시 열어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 한 가지. 점프 스윙을 할 때는 내가 오른발을 뺐을 때 오른발이 옆으로 가거나 약간 바깥으로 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허리를 이용할 수 있는데 오른발이 안쪽으로 있게 되면 허리를 이용할 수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점 주의해서 해보세요. 자, 다시 오른발 방향 빼고 왼발, 오른발 스윙. 하나, 둘, 셋. 여기서 내가 보폭이 짧다 또는 내가 키가 작아서 멀리 갈 수 없다는 분들은 여기서 오른발부터 뛰기 시작해도 돼요. 크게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좀 전에는 오른발을 방향만 틀어줬지만 보폭이 짧을 때는 내가 보폭을 띄워주는 거예요. 오른발부터 왼발, 오른발, 스윙. 하나, 둘, 셋. 지금처럼. 자, 이번에는 공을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른발 방향 틀어주고 왼발, 오른발, 스윙. 둘, 셋. 방향 틀어주고 스윙. 하나, 둘, 셋. 한 번 더. 셋, 스윙. 하나, 둘, 셋. 두 번째 방법은 사이드 스텝인데요. 사이드 스텝은 러닝 스텝보다, 이렇게 나가는 러닝 스텝보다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 하는 스텝인데요. 내가 보폭을 왼발이 오른발 밀면서 그대로 해주는 스텝이에요. 내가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데 이 넓은 스텝을 밟게 되면 왼발을 가다가 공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발을 뺀 상태에서 왼발이 밀어주는 거예요. 그대로 밀어주다가 오른발 딛고 스윙. 하나, 둘, 셋. 사이드 스텝 밀어주다가 오른발 빼고 스윙. 자, 여기서 뭐 한 발에 가도 된다 안 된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게임을 할 때는 내가 한 발에 두 발에 딱 정확하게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잔발로 어느 정도 맞춰주세요. 잔발로 어느 정도 맞추다가 오른발을 빼주는 거예요. 빼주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자, 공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스윙 하나, 둘, 셋. 또 사이드 스텝 하나, 둘, 셋. 다시 또 빼고 잔발 충분하게 해주시고요. 자, 지금처럼 연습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 방법은 첫 번째 했던 러닝 스텝, 두 번째 했던 사이드 스텝보다 더 시간적인 여유가 없을 때, 내가 볼을 치고 다음 자세가 늦어서 공이 오른편에 있을 때 하는 스텝인데요. 바로 완점프 스텝이에요. 완점프 스텝은 내가 발을 디디었으면 공이 바로 떨어지는 볼, 늦은 볼들 있죠? 그래서 바로 쳐주는 볼인데 요거는 사이드 스텝. 톡. 자, 사이드 스텝 가다 이렇게 2시 방향에 있는 볼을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툭. 자, 2시 방향 또는 1시 방향 툭. 자, 지금처럼 이게 후위 스텝 세 가지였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세요. 후위 스텝에는 세 가지 스텝이 있는데요. 러닝 스텝, 사이드 스텝, 완점프 스텝. 하지만 게임을 하면서 내가 이 공은 러닝 스텝으로 뛰어야겠다, 이 공은 사이드 스텝으로 쳐야겠다, 또는 완점프 스텝으로 쳐야겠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연습을 하시는 거냐면 내가 우리 상대방과 또 우리 파트너와 같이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연습을 하면서 몸에 스텝이 벨 수 있게끔 이런 숙달적인 동작들을 많이 하시면 아마 게임하면서도 이 세 가지 스텝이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나올 거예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해주세요.